엘지 트윈스의 타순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. 일 번 좌익수 박용택, 이 번 우익수 김용희, 삼 번 지명타자 정성훈, 사 번 삼루수 히메네스, 오 번 유격수 오지환, 일 번 중견수 정수빈, 이 번 우익수 정진호, 삼 번 좌익수 김현수, 사 번 일루수 로메로. 베어스의 선발 투수 앤서니 스와잭입니다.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계속해서 궁금해지고 있는데요. 두 경기 등판했고 오늘 이제 선발로는 두 번째 등판이 되겠습니다. 일 패 육 이닝을 던지면서 칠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.
네.
최근 세 경기 살펴보면요. 어, 한화전에서는 사와 삼분의 이 이닝 패전 투수가 됐었고요. 넥센 케이티전에서 이제 연승을 이어갔습니다. 부족한 상황이 됐습니다. 이 상황에서 스와잭이 어떤 모습 보여줄지요. 스윙 삼진입니다.
양의지 선수를 굉장히 껄끄럽게 생각하는 타자.
네, 자 일 루 쪽 땅볼입니다. 오, 자 잡은 줄 알았는데 뒤쪽으로 빠졌습니다. 로메로. 두산전에 홈런 두 개가 있는 정성훈. 자 일 루 견제. 일 루에는 도루 열한 개. 오, 다시 볼 뒤로 빠졌습니다. 자, 일 루 쪽에서 지금 뭔가 연이어서 매끄럽지 못한 플레이가 나오고 있는 두산인데요.
그렇습니다. 지금
스와잭의 칠 구. 자, 투수 잡지 못했고 중견 쪽으로 빠집니다. 삼 루 코치가 팔을 돌리고 있습니다. 김용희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왔습니다. 일 대 영. 선취점은 엘지 트윈스가 가져갑니다.
클이 있다 그러는데 문선재 선수에게는 사실 지난주부터
자, 삼 루 쪽 베이스라인 타고 갑니다. 깊은 코스로 타구가 굴러가고 있습니다. 빠르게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여유있게 서서 들어갔습니다. 네. 오, 몸쪽에 몸에 맞는 볼입니다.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하나 붙여간다는 것이 몸에 맞는 볼이 되고 말았습니다. 앤서니 스와잭 일 번 타자 박용택 초구. 자, 중견 쪽으로 안타가 됐습니다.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 더 추가 이 대 영입니다.
선수는 굉장히 점수 나는 과정이
자, 이번엔 유격수 키를 넘기면서 좌측에 안타입니다. 로메로의 초구 공략. 바운드가 높이 튑니다. 일 루수 키를 넘기면서 우측에 안타입니다. 로메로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갑니다. 묘한 타구가 나왔네요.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삼 루간 빠진 안타. 삼 루자 홈으로 불러드립니다. 점수 이 대 일. 한 점 만회하는 두산 베어스.
지금도 카운트가 불리하게 갔지만 역시 첫 타석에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인다는 양의지 선수였고 저런 순간 판단 하나가 전체적인 흐름
네. 오, 저 일 회 주자 걸렸습니다. 일 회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 이 루 주자 오재원을 잡아내는 우규민입니다.
바로 리버스로 돌아서면서 견제아웃 잡아낸 거죠.
자, 일, 이가 빠지는 안타입니다. 허경민 초구 공략.
그럴 수도 있죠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밀었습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 이 루자 삼 루 들어서 자, 홈으로 승부 걸고 있습니다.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 쓰리 아웃이 됐습니다.
지금 송구가 바운드가 투바운드 됐지만 일단 송구 자체가 정확했습니다.
양의지가 홈으로 쇄도를 했습니다만은 우규민이 안타 네 개를 허용한 이닝에서 일단 한 점으로 막아냈고요. 김용희 선수의 어시스트가 하나 또 기록이 됩니다.
다시 오른쪽으로 떴습니다. 자, 우익수가 앞으로 달려나오고 있습니다.
타구 방향에 예.
달려나옵니다. 다이빙 캐치 잡지 못합니다. 히메네스 이 루까지만 만들어내고 있는 엘지 분위기거든요. 자, 우측에 자, 바운드 이번에 잘 맞췄습니다. 그리고 일 루에 자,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자, 두산이 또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이 나오네요.
지금 로메로 선수가 상당히 그러니까 까다로운 투구를 잘 잡아냈거든요, 이번에는.
네.
근데 제가 아쉬운 것은 사실은 로메로 선수가 잡고 좀 더 빠른 스텝으로 자기가 베이스 쪽으로 달려오면서 만약에 토스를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베이스를 태그했으면 어떻겠나.
네. 다시 일 루 견제. 자, 볼 뒤로 다시 빠집니다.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한 점 더 추가합니다. 점수 삼 대 일입니다. 자,
그렇죠?
자, 뻗어갑니다. 좌측 멀리 갑니다. 뒤로 뒤로 다시 뒤로 갑니다. 펜스 근처 담장을 넘겼습니다. 로메로의 투런 홈런. 순식간에 점수는 동점이 됩니다. 삼 대 삼.
그러니까 저런 모습이 분명히 장타력도 있다, 힘이 있다 그랬는데, 그러니까 로메로 선수가 실수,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두산이 바라는 모습이죠. 사 번 타자 나오는.
시즌 오 호 홈런, 투런 홈런으로 때려냈습니다. 자, 이번에 우측 밀었습니다. 코스가 좋습니다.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. 펜스 맞고 튀어나옵니다. 최경철 여유있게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선두타 노볼 원 스트라이크. 계속해서 번트 자세. 자, 번트 됐습니다. 어, 살짝 떴습니다. 앞에다 떨궈두고 자, 주자가 삼 루에서 삼 루에서 런다운에 걸립니다. 삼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
지금은 양의지 포수가 굉장히 판단을 잘했습니다.
네. 자, 살짝 좌중간 쪽으로 높이 떠서 갑니다.
지금
김현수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잡아냅니다. 투아웃.
투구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좀 더 적응 시간이 필요하다.
자, 유격수 갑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아웃입니다. 우규민 육 구 낮게 들어갑니다. 결국 볼넷. 자, 우측입니다. 우측에 안타. 정진호는 이 루까지. 이구 변화구. 자, 유격수 저 좌중간에 빠졌습니다. 좌측으로 빠지면서 삼 자 홈으로 이 루자가 삼 루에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사 대 삼 드디어 역전에 성공하는 두산입니다.
로메로 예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중견수 쪽으로 안타가 됩니다. 두 볼에서 삼 구째는 번트를 댔습니다. 일 루 쪽으로 정확히 잘 대주네요.
번트 자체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, 그러니까 투볼이지만 욕심내지 않고 정확하게 번트 사인이 나오고 번트를 대줬습니다.
네.
툭 갖다 댔습니다. 유격수 어, 잡았다 놓쳤습니다. 주자 올세이프.
아, 지금은 오지환 선수 마지막 캐치 들어가는 순간까지는 정말 잘했거든요. 그 중견수 굉장히 강조되었거든요.
네. 어, 자, 볼 옆으로 빠졌습니다. 자, 삼 루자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왔습니다. 점수 오 대 삼이 됩니다. 정수빈은 삼 루까지.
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어떤 투구수나 전체적인 게 늘어갈 수 있겠지만,
자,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. 좌중간에 안타가 됐습니다. 삼 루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김현수는 이 루까지. 일 타점 적시타. 한 점 더 달아납니다.
또 하면은
네. 빠른 볼 다시 한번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우중간에 안타입니다. 이 루자 삼 루 들어와서 홈으로 김현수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점수 칠 대 삼이 됩니다. 홈런 포함 사 타수 사 안타 로메로입니다.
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.
네, 자 좌측으로 가면서 선상 쪽으로 떨어뜨렸습니다. 박용택 풀카운트에서 잡아당겼습니다.
순간 엘지가 끌려가는 모습.
삼 루간 빠지는 안타. 연속 안타가 나오고 있는 엘지 트윈스.
사실은 부담이 많이 됐겠죠.
네.
그 자리라는 데 대해서.
자, 방망이 끝에 걸리면서 이 루 쪽으로 갑니다. 이 루에서 잡아서 일 루에 아웃입니다. 삼 루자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. 한 점 만회합니다. 점수는 칠 대 사가 됐습니다. 네, 많이 쳐주는 쪽. 자, 몸쪽.
근데 선, 선.
볼이 됐습니다. 볼넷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 쪽. 오, 바운드가 튑니다. 뒤로 빠졌습니다. 이 루자 삼 루에서 홈으로. 오, 다시 한번. 자, 놓쳤는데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는 팔 대 사가 됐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. 결국 팔 대 사로 두산이 엘지에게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둡니다.